천사백이십오 번 <laughs> 잘생겼죠? 아, 조금 어둡겠지만은 정말 <laughs> 잘생겼습니다. 백 점 돌배. 야, 이거 땡겨갖고 보이시려나? 땡겨드릴게요. 여기 여기서 휘, 그 휘감고 돌아가갖고, 그죠? 이 쌍간, 쌍간에서 분지되면서 돌아간 형세가 여기가 너무, 어, 내용이 좋습니다. 백 점입니다. 네 발이, 어, 발조. 아, 또 네 발이면 또 혼난다. 발뻗음, <laughs> 발뻗음이 팔방근이 좋습니다. 팔방근 자체가 여기가 다 발이 좋아요. 발산 여기 쪽 하나 찍었는데 여기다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. 아, 너무 좋죠? 그리고 뭐 돌배 이 피질감은 뭐 이 고목에서 나오는 피질감이고, 어, 장가지도 많아갖고 꽃 피면 정말 여기 열매가 엄청 많이 떨어져 있어요. 작년에 많이, 어, 달렸었다는 뜻이죠. 돌배가. 내용이 너무 좋아요. 오, 이 발이 진짜 너무 좋아. 다시 여기 사-, 사진. 아, 팔방근이 정말 좋습니다. 조금만 걷어내면 정말 좋을, 좋을 듯 싶습니다. 요 일지, 뭐 애교, 애교지도 있고. 아, 너무 좋네. 본 영상으로 한번 가보시자고요. 백사 점 돌배, 어, 천사백이십사 번으로 나가 있습니다. 백사 점 완성목입니다. 다 끝나갖고, 아, 나무, 나무가 이 잔가지가 사방팔방 다 있어갖고요. 센터목으로 아주 딱 좋으실 것 같아요. 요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그 섬진백, 섬진백이 한 여기 한 이십여 주 있습니다. 어, 개별로 하기엔 좀 그래갖고 이제 일괄로 하실 분들은 어, 저한테 말씀하세요. 그러면 제가 현장에 가서는 어, 조율 다 해드릴 수 있습니다. 근데 골라, 골라가면 가격은 좀 뭐 드릴 수 있어요. 근데 그, 어, 여기, 여기는 어, 목대가니까는 뭐 본인들이 뽑아 가신다면 가격은, 음, 개별로 하면 좀 그런데 전체, 전체로 하시면 어느 정도 맞춰드릴 수는 있습니다. 어, 그냥 뭐 곡은 좋아요. 섬진백이니까. 그죠? 보여드릴까? 어, 폭 좋죠? 어, 섬진백. 어, 그래서 이렇게 손맛 보실 분들, 어, 딱 좋을 듯 싶습니다. 자, 그 전에 무료 물건 접수도 받습니다. 요 번호, 요 번호, 제 번호로 판매하실 물건에 대한 사진과 금액을 주시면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 아니라고 판단된다면 제가 갑니다. 가는데 말 타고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의 경비는 발생합니다. 자, 어쩔 수 없어요. 그죠? 아, 요즘에 너무 고유가라. 아, 제가 한 달에 도로비만, 기름값이 아니라 도로비만, 어, 삼사십만 원 나옵니다. <laughs> 도로비만 진짜로. 안 믿으시겠지만, 음, 진짜, 음, 그렇게 나옵니다. 자, 물품 번호 천사백이십오 번입니다. 돌배 기똥차게 좋은 거. <laughs> 이게 나무를 잘못 심어놨어. 이 나무, 아, 왜 이 나무 이렇게 심어놨지? 저 뒤가 여-, 여기 뒷면이에요, 뒷면. 이 나무가 근데 이렇게 심어놨어요. 여기 뒷면이에요. 얼굴은 저쪽입니다. 근데, 어, 태양의 지금 각도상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쪽에 해드리는데 발이 좋아요. 발. 뭐 오프닝에서, 아, 이거 가드릴게. 발 봐, 발. 아, 이 백 점에서 나오는 발이, 이거 걷어내면 굵은 이 발이 여기까지 왔을 거라고. 그죠? 여기 다 분이 있습니다. 분이 있고, 어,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목대입니다. 목대. 가격을 예전에 많이 주셨어요. 많이 주고 사신 거 알고 있어요. 많이 주셨어요. 어, 누가 소개했는지 몰라도 많이 주셨어요. 저는 그것까지 조사를 안 했지만은, 하지만 정말 산 거에서 음, 죄송하지만 이 시장의 상황에 맞춰갖고 여기 착하게 내주셨습니다. 산 가격에도 못 미치는 가격으로 줬으니까는 그 말은 뭐냐면은 애누리 없이 딱 고정가입니다. 혹시나 와서 좀 깎을까? 오지마! 음, 제가 오지 말라고 누차 말씀드린 드린 이유가 더 이상 내려올 데가 없어요. 지하, 지하까지 다 내려와서 더 이상 아니면 굴파고 들어가야 돼. 안 돼, 안 돼. 오지마! 미리 말씀드립니다. 아예 고정가입니다. 자, H, H, H가 얼마예요? 사진 칠 미터 나옵니다. 아, 나무 우람해요. 나무 우람하고 나무 좋습니다. 어디 개인 가정엔 좀 조금 너무 큰데 진짜 큰 어느 큰 베이스에 갖다 놓고 오픈 스페이스에 갖다 놓으면 진짜 센터목입니다. 근경 사진 백 점 나와요. <laughs> 백 점. 더 재면 더, 어, 더 나올 텐데 그냥 백 점까지만 쟀습니다. 백 점입니다. 백 점. 백 점이 쉬운 건 아닙니다. 백 점에 삼 미터 넘는 둘레예요. 제가 뭘 말씀드리지만 직경이라고 <laughs> 말씀드려요. 둘레가 아니고 직경이라고. 자, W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냐 하면 오 미터 나옵니다. 끝! 아, 여기는 끝이야. 발 보세요. 그리고 아까 그 오프닝에 설명한 게 이거, 어, 쌍지가 분지되면서 여기서, 그죠? 교차되면서 와, 확 틀고 돌아, 돌아갔어요. 재밌죠? 어, 그죠? 이거 어, 어, 어거지로, 어거지로 열리지, 열리지성이라 해도 될 것 같은데 열리지는 아니고 그냥, 어, 이 한 몸통에서 어, 희한하게 됐네. 이게 가지가 쌍가지가 부지기가 된 게 아니고 두 개가 붙었어요. 진짜 열리진가? 열리진 것 같아요. 어, 아무튼 나무는 하나는 맞습니다. 하나는 맞고 두 개가 붙은 거 아닌데 내가 보기엔 이제 어렸을 때 쌍가지 나왔다가 이제 그게 합체가 되면서 올라가는데 이 흐름 자체가 너무나 매력적입니다. 예를 들어 갖고 이게 여기서 빨려 갖고 이렇게 갔으면은 진짜 뭐 별 메리트가 없는데 이게 넓어요. 크게 돌아가면 이 전체가 딱 가서 붙어 있는 형세가 어, 실질적으로 보면 이야, 나무 좋네 할 거고, 이 목대에서는 이런 고태미, 이런 부엉이 집들, 다람쥐 집들 많습니다. 어, 저기도 다람쥐 집이 있고, 어, 어딘가에 그 숲속에 있는 리조트에 갖다 놓으면 분명히 여기 어떻게 뭐가 들어온다? 목청 들어옵니다. 목청. 아, 벌 들어옵니다. 벌. 아유, 목청, 목청, 목청 타세요. 목청. 아, 이게, 어, 진짜 나무가 좋아요. 아, 발, 발값만 해도, 그죠? 발만 해도 이거는 대단한 나무라는 거 아마 아실 겁니다. 이 안정감이 칠 미터의 나무가 안정감이 얼마나 좋은지는 아마 어, 여러분들도 뭐, 어, 사장님들, 회장님들, 그리고 이제 뭐 공사 관계자, 어, 분들도 아마 아실 겁니다. 돌배나무 요즘에 센터목으로, 어, 제가 몇 군데 해드렸는데, 그 표-, 어, 아파트에, 어, 그 해드렸는데, 이런 것도 가, 어, 가서 센터목으로 갖다 놓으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. 여기, 요게 뒤통수인데 결코 모나진 않죠. <laughs> 아까 저쪽이 앞통수인데 여기가 뒤에요. 어, 뒤인데 모나지가 않고, 잔가지 보십시오. 잔가지가 저렇게 다 세력이 좋아요. 어, 세력이 좋으니까는 막 가-, 어, 열매가 그득그득 떨어져 있는데 꽃 피면은 환상이죠.
예, 그 꽃 핀 거를 상상해 보세요. 꽃 사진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울 뿐인데 꽃이 피면은 우리는 상상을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. 아, 그래 이, 이 잔가지, 자, 다 잔가지가 있어요. 아래서 보여드릴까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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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가지 많죠? 예, 저 가지가지마다 하얀 하얀 돌배꽃이 딱 핀다고 상상을 해 보십시오. 예, 그게 뭐예요? 아유, 그냥 포토존이지, 포토존. 그리고 백 점에서 오는, 예? 제가 여기 사람이 서도 백 점이 사람 두 명이서 안고 이 약간 연리지성으로 붙어 있는 어, 특이한 어, 돌배에 하고 기념사진을 어, 남길 수 있는 포토존으로 활용하기 딱 좋을 듯 싶습니다. 자꾸 설명하다 보면 시간이 많이 가긴 하는데 어쩔 수 없어요. 나무가 좋은데 저는 어, 그거 설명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. 이런 가지들이, 가지, 가지선 보이시죠? 이 가지에, 그죠? 이게 아, 십오 점이 넘는 가지들입니다. 거기서 이제 딱 장가지들이 나와서 어, 활짝 했는데 세력이 그만큼 좋다는 겁니다. 그 어디 뭐 크게 모난 데 없이 있는 그대로 갖다 놓으면 이 상태로 끝나 있는 어, 완성목이기 때문에 아마 어, 직접 와서 보시면은, 아, 나무, 그죠? 뭔가 아우라가 나와. 이, 어, 나이 많죠? 얼마나 됐을까요? 백은 넘었겠죠? 백 점인데? <laughs> 백, 예, 이, 어, 고목에서 오는, 이 당산목에서 오는 그 아우라가 있습니다. 그 아우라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게 하나 갖다가 딱 그 베이스 갖다 놔야지 그 주변에 있는 그 뭐 나쁜 기운을 딱 눌러주거든요. 그러면 아주 좋은 거지. 자, 우회동동 암만 설명해봤자 이 분밖에 안 보시잖아. <laughs> 자, 우회동동 이 영상 여기까지였고요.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적도맞습니다. 안녕. 아, 나무, 나무 좋네. 음, 봐보세요. 아마 직접 와서 보시면은 아, 그 이 기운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예, 진짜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.